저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숫자가 들어간 걸 쓰는 거야. 숫자 넣어주면 1 넣어주면 첫 번째가 1분의 1 빼기 2분의 1, 그 다음 거는 2분의 1 빼기 3분의 1, 점점점 바로 지워지니까 마지막 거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들어가고, 지울 거 이렇게 쭉쭉 지워지니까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만 남아서 답은 간단하게 처리가 된다. 아주 간단하게 처리가 되는 거고, 유제 7번에 해당하는 거는 앞에 거만 해줄게. 거기는 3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1만 처리해주면 얘 해당하는 거는 뭐가 된다? 3 빼기 1 해주니까 2 곱하기 3 플러스 1 4분의 1 되는 거고, 얘도 b 마이너스 a분의 c 해주면 2분의 1 묶어낸 상태에서 얼마? 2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된다. 이렇게 정리되는 것처럼 나머지 뒤에 것들도 모두 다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식에 대한 정리만 해주시면 금방금방 나온다. 9, 7-1번에 해당하는 거는 너희들의 n번째 항을 쓰는 능력이 중요하네. AN만 써줄 테니까 AN만 써주면 문제는 풀 수 있어. 첫 번째 항은 3까지 합, 두 번째 항은 3, 5까지 합분의 1, 세 번째 항은 3, 5, 7까지 합분의 1이지. AN은 분자가 1로 정해져 있고 밑에가 뭐가 돼? 등차 수열의 합이다. 알겠지? 등차 수열의 합인데 2분의 항의 개수는 몇 개? n번째 항이면 n개가 되고 첫 번째 항은 얼마? 3이 되고 마지막 항은 뭐가 되겠어? 3, 5, 7, 9 가는 건데 마지막 항은 뭐가 돼야 돼? 첫 번째는 3이고 두 번째는 5고 세 번째는 7이야. 그럼 뭐가 돼? 2n 마이너스 1이면 1, 3, 5, 7, 9고 2n 플러스 1이면 3부터 시작하겠지. 그래서 마지막 항이 뭐다? 2n 플러스 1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건데 이걸 애들이 잘 못 잡아. 처음엔 잘 못 잡아. 왜? 뭐 등차수열 이런 게 아직 연습이 훈련이 잘 안 돼 있으니까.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써주면 2 위로 올라가고 여기 n 남아있고 여기 해주면 여기가 뭐가 돼? 2n 더하기 얼마? 4가 되겠지. 그거 다시 정리해주면 이 약분해서 1분의 n, n 플러스 얼마? 2가 되는 거고 얘 부분분수 다시 써주면 2분의 1에서 뭐가 된다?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부분분수가 돼야 되는데 연습을 많이 안 애들은 저걸 정리를 잘 못하겠지. 7-1번 본인이 저렇게까지 하려면 조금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고, 7-2번은 더 쉬운 거야. 7-2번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써주면 AK분의 1 더하기 BK분의 1을 쓸 수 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거기에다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용해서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부분분수로 넘어가면은 앞에 문제들과 똑같은 구조가 된다. 뭐 어렵지 않은 문제들인데 연습이 많이 되기 전까지는 아직은 좀 어려울 거야. 그래서 시그마는 기초 계산 연습이 중요하니까 기초 계산 연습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계산을 충분히 해 보셔야 한다. 그 정도 얘기 되겠고. 해줘? 아니 너희들이 해. 이거 뭐 그냥 가로 안에만 해줄게. 좀 헷갈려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으니까 7-2번에 해당하는 거 가로 안에 있는 것만 통분시키면 AK, BK분의 AK 더하기 BK에 해당하는 걸 쓰면 되는 거고, 두 근의 곱에 해당하는 거는 AN, BN이었으니까 K로 바꿔서 쓰면 되는 거잖아. 그럼 거기에 두 근의 곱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돼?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1 써주고, 두 근의 합에 해당하는 거는 얼마? 마이너스 2 써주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2에다가 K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 거고, 그럼 얘에 해당하는 것도 2에다가 K 마이너스 1, K 플러스 1 이렇게 쓰는 거고, 그럼 얘 부분을 써주면 2, 2 지워지니까 날라가고 K 마이너스 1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모양이 맞춰진 거다. 처음에는 이렇게 모양 맞추는 게 좀 어렵겠지. 그래 놓고 1은 못 들어가고 2부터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2부터 넣어준 걸 쫙 써준 다음에 잘 지워지는 걸 적어줘야 되는데 한 개 바로 지워지는 게 아니야. 얘는 두 개씩 건너뛰니까 앞에 전체 한 걸 앞에 세 개 쓰고 뒤에 두 개 써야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지우려면 여기다 2를 넣어서 뭐가 되냐? 처음에 1분의 1 빼기 3분의 1 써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 빼기 4분의 1 써주고, 안 지워져. 하나 더 써야 돼. 그럼 이제 3분의 1 빼기 5분의 1 써주면 하나를 쓴 다음에 두 개를 더 쓴 다음에 지워지니까 끝에도 몇 개를, 두 개를 더 써놓고 규칙을 잘 찾아서 지워주면 지워지는 게 앞에 두 개랑 뒤에 두 개가 남아. 앞에 뒤에 두 개씩 남으니까 그거 가지고 계산을 잘 해봐라. 그 얘기야. 이 정도 했는데 못 풀면은 미안한데 당분간 수학 공부만 해. 알았지? 아, 당분간 수학 공부만 해. 이러고 이 정도까지 했는데 못 풀면 안 돼. 이건 거의 다 문제를 풀어준 거야.
넘겨서 필수예제 8번 가셔도 뭐 비슷한 얘기가 반복이 된다. 근데 얘는 유리화를 하는 건데 거기 있는 거 유리화해서 루트 2 플러스 1분의 1에 해당하는 걸 유리화하면 루트 2 빼기 1 되는 거 바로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루트 3 플러스 루트 2분의 1 유리화 해주면 루트 3 빼기 루트 2 바로 써야 되는 거고, 쭉 써주면 바로 지워지니까 앞에 거랑 뒤에 거, 앞에 거랑 뒤에 거 지워지니까 지워지는 패턴에 의해서 바로 잡아주실 수 있다. 뭐 그 얘기고, 유제 8번도 유리화할 때 꼭 가운데 부호 바꾼 거라고 생각하지 마. 거기 있는 거 1 플러스 루트 3분의 1 있잖아. 얘를 이렇게 바꿔줘. 루트 3 플러스 1분의 1로 써주는 게 음수가 안 생기니까 더 유리해. 그리고 나서 분자분모에다가 뭘 곱해주는 거야? 여기다가 루트 3 마이너스 1 똑같은 거 곱해주니까 얘가 2분의 뭐다? 루트 3 마이너스 1로 변한다. 그러니까 저걸 저렇게 바꿔서 정리해줘야 되는데 이거 할 때도 부호 조정 못해가지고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부호 조정 잘 하셔가지고 만들어 달라. 저렇게 이제 위아래 바꿔가지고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해. 그래서 들어가면은 60번째 항이 뭐가 되는지 예측을 할 수 있을 테니까 뭐 계산은 해봐라. 유제 8번도 비슷한 얘기. 그 다음 8-1번에 해당하는 것도 흡사한 얘기야. 8-1번에 해당하는 것도 보시면 8-1번 AN에 대한 걸 거기다 집어넣으면 돼. 일단 AN에 대한 구조는 거기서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1이니까 뭐다? 2n 플러스 얼마 1 들어갈 때 3 나와야 되니까 2n 플러스 1 되는 거고, 그럼 거기서 안에 있는 모양에 해당하는 걸 써주면 1분의 거기 루트 시그마 안에 있는 모양이 루트 2k 더하기 1 플러스 루트 2k 플러스 얼마 3 요렇게 적어줘야 되고, 유리화 할 때는 얘네들 위치를 바꿔서 유리하는 게 좋아. 안 그러면 음수가 나오니까 부호에서 또 미스가 난단 말이야. 위치 바꿔서 얘제곱 얘제곱 빼주면 2분의가 생기고 2분의 1 만들어주고, 그 다음 루트 2k 플러스 3 빼기 루트, 내가 저걸 안 없앴구나. <laughs> 그러니까 저걸 해야 된다. 요거까지만 하고 2k 플러스 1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바꿔가지고 유리하는 관점으로 가져야 되는데 그게 뭐 자연스럽게 빠바박 못 넘어가는 경우가 있겠지. 저렇게 바꿔서 정리를 하시라. 그 정도. 그 다음 유제 9번에 해당하는 게 아까 말한 이제 등차랑 등비가 결합돼 있는 거에 합에 대한 구조인데, 아, 조금 귀찮은데 등비수열 합공식 유도하는 거랑 똑같아. 등비수열 합공식은 외우고 있을 거야. 근데 등비수열 합공식 유도하는 과정이 뭐였냐? SN을 쫙 쓴 다음에 어떻게 했어? R을 곱해서 하나씩 밀리게 쓴 다음에 빼서 정리하는 거였거든. 그 구조가 여기서도 그대로 들어가는데 그 결과물이 조금 다른 거지 흐름은 똑같다야. 거기 있는 것처럼 등차랑 등비가 결합되어 있는 수열의 합에 대한 모양을 구할 때는 일단 이걸 S라고 쓸게. 그 문제가 1 곱하기 3분의 1, 그 다음 더하기 2 곱하기 3의 제곱분의 1 더하기 등차랑 등비가 결합된 수열이야. 맨 마지막에 8 곱하기 8 곱하기 3의 8승분의 1 이렇게 있는데 얘에 대한 합을 구하는 방법은 공비를 곱한다야. 그러니까 3분의 1 S를 써준다. 그럼 얘가 하나 밀려서 1 곱하기 3의 제곱분의 1 이렇게 갈 거고, 하나씩 밀려서 얘가 7 곱하기 3의 8승분의 1 되고, 하나 밀려서 8 곱하기 3의 9승분의 1 이렇게 하나씩 밀린 형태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나서 위에서 아래로 마이너스 시켜주면 S에서 3분의 1 S 빼주니까 3분의 2 S가 남을 거고, 얘 빼주면 얘는 3분의 1, 얘 빼주면 3의 제곱분의 1, 그 다음 점점점점 얘에서 얘 빼주면 3의 8승분의 1이 8개에서 7개 뺐으니까 하나 남겠지. 3의 8승분의 1 남고 마이너스 8 곱하기 3의 9승분의 1이 남더라. 그럼 여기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합에 해당하는 건 등비수열이 되니까 이 등비수열의 합을 계산하면 1-3분의 1분의 첫 번째 항 3분의 1 되고 1-3분의 1의 항의 개수가 몇 개? 8개 이렇게 처리가 된다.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3분의 1, 3분의 2 약분하니까 얼마가 돼? 분모에 2분의 1이 생기고 그 다음 1, 아, 저걸 구승으로 맞춰야 되나? 구승으로 맞추는 게 좋겠네. 이거를 약분하지 말고 구승으로 맞추는 게 좋아. 3분의 1 지우개 어딨어? 뒤에 거랑 계산하려고, 아니 그냥 쓰자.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1-3분의 1에 뭐 8승이 남아있는 구조가 된다. 그 다음 뒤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에다가 곱하기 얼마를 해주면 돼? 여기에다가 곱하기 2분의 3을 해주면 뭐가 돼? S가 되겠지. 거꾸로 2분의 3 곱하면 S가 돼서 이 주어진 식에다가 2분의 3 곱하기 그 다음 2분의 1에다가 1 마이너스 3분의 1에 8승 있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곱하기 그 다음에 8 곱하기 3의 9승분의 1에다가 곱하기 얼마 2분의 3 해서 요거를 이쁘게 정리해주면 뭐 구하는 답이 만들어진다야. 뭐 곱해서 계산해주는 거니까 그 다음 계산은 이거 애들 또 이제 계산할 때 잘 못하거든. 계산할 때 요게 계산하면은 상수항은 그냥 나오면 돼. 3분의 4는 나와. 3분의 4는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거 계산할 때 조금 이제 못해. 요거를 마무리 계산을 조금 보여주면 마무리 계산이 여기 4분의 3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묶어줘야 되는데 3분의 1에 8승 있고, 요거 하나 지워줘. 3, 3 있는 거 하나 지워줘. 3, 3 하나 지워주니까 여기가 8승 되겠지. 3의 8승분의 1이 똑같이 있다면 얘는 지우지 마. 왜냐면 8승 맞춰져 있으니까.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빼기 빼기니까 빼기 있는 상태에서 3의 8승분의 1이 묶여진 상태로 만들어 놓고, 3의 8승분의 1 묶여진 상태니까 여기 얼마 있냐면은 마이너스가 묶인 상태에서 4분의 3이 있는 거고, 4분의 3이 있고, 그 다음 거기에 더하기 얼마가 돼? 4가 더해지는 거지. 4가 더해지는 구조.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 그래서 4분의 19를 써주면 해설하고 똑같은 답이 만들어진다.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묶어주는 것도 잘 못하니까. 지수계산 아직도 잘 못하지. 왜? 아직 연습 훨씬 더 많이 해야 돼. 그러지 않으면 계산을 못해서 문제를 못 푸는 거니까 계산 연습을 훨씬 더 많이 하셔야 돼. 쉬운 것도 아직은 많이 풀어 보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유제 9번도 똑같은 문제, 9-1번 똑같은 문제니까 비슷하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일단 끊고 갈게. 뭐부터? 이